오늘은 여자 친구들하고 농업 활동 내지는 자유롭게 즐기면서 하는 수업이에요. 이 아이들이 좀 확 트인 공간에서 수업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잠재적으로 좀 억눌렸던 그런 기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자유롭게 풀 수 있는 수업으로 계속 저희가 생각을 하곤 있어요. 선생님 6월달에 온다고 했는데 지금 왔지? 잘 있었어?
와, 오랜만이에요.
잘 있었어?
예.
<laughs> 작년에 진행할 때 이 친구들에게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어떻게 다가가면 좋을지, 내지는 어떻게 친해져야 될지 사실 조금 어려운 숙제였어요. 어떤 말을 던졌을 때 쉽게 상처를 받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움도 있었고, 그런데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아, 이 아이도 내 아이와 다르게 없구나.
차렷! 우리 상호간의 인사.
안녕하세요.
한 주간에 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선영이 기분이 어때?
좋아요.
좋아? 갑자기 좋아졌어. <laughs> 은영이는 기분이 어때?
좋다.
그냥 쏘쏘? 그냥 그래? 아, 끝에는 좀 기분이 좋아졌으면 좋겠어.
학교에서 우거지 안 해.
학교에서 우울을 안 한다고?
네.
그래서 좋아?
네.
오늘은 어떤 활동을 할 거냐면 옆에 친구들하고 상의를 해서 이 팀 이름을 정하고 이 팻말에다가 팀 이름을 해주면 돼.
아니 니네가 그
우리 뭐 했으면 좋을까? 이름에 한 글자씩 한번 따볼까? 은경이 또 뭐야? 밑에다 써볼까?
토마토 있지.
예솔, 경영솔?
그래도 괜찮다.
경영솔?
움직여.
아, 다른 거 또.
스케치를 해야 돼. 여기 바로 하면, 아니면 이거 얇은 걸로 한번 스케치하고 해볼래?
얇은 걸로.
이걸로 약간.
야, 저 발바닥 내가
이따가.
상추 다 심으면 꼬불꼬불해요.
자, 우리 팀의 이름은 뭘까요? 라고 물어봐봐, 사람들한테. 괜찮아, 괜찮아.
아이들이 이제 밖으로 나가는 활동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교실 안에서 수업만 하기보다는 이제 밖에서 수업을 이제 하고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니까 아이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심어져 있는 곳은 심어져 있는데 이제 빈 공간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이제 허브 채소, 루꼴라하고 바질 뭐 이런 거 심을 거예요. 그리고 일부는 모종판이 아직 대기 중. 조금 더 크면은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 심을 거예요.
과일이 약간 색깔이 여러 가지.
자, 정리하고 각 팀의 푯말을 들고 이야기해줘야 돼. 어떻게 우리가 이런 푯말의 이름을 가졌는지.
저희 팀은요, 아까 그 채소니까요, 알록달록 할 거 아니에요. 알록달록 하니까 무지개로 했습니다.
저희 팀명은 추링추링 상추링입니다. 이름의 유래는 시크릿 쥬쥬의 변신 주문에서 따왔고요. 브로콜리 같지만 상추입니다. 이름은 김상추예요.
김상추.
제 성씨에서 따왔고요.
아, 좋아. 자, 우리 마지막 은영이 팀.
편한 대로, 편한 대로. 앉아서 하고 싶으면 앉아서 하고.
이름하고 이걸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잖아. 제가 흑장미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은예입니다. 자, 뭘까요?
아, 각각 이름에서 따왔습니다. 은경이. 은경이.
또.
예솔.
우리 팀이 은영이, 은경이, 예솔이가 있더라고요. 은이 두 명이 있더라. 그래서 이, 얘는 우리 예솔이. 그래서 이은예예요.
네?
가서 풀 뽑아야지, 풀.
네. 아니 진짜.
오늘 너희들 오는 줄 알고 해가 딱 사라져줬다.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엄청 좋은 거지.
<laughs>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럼 엄청 좋은 거지.
고기 먹을 때 상추밖에 안 먹어요.
아, 진짜?
상추 사 먹어요.
예. 우리 또 선영이가 또 상추밖에 안 먹는데 고기는 안 먹고 상추만 먹겠다.
아니에요. 그 고기도 먹어요. 왜 그래요, 혼자서.
진짜?
네.
고기도 먹고 상추도 먹겠다.
네, 맞아요.
요거는 선생님이 이따가 열매반 친구들은 작업할 때 알려줄 테니까 이렇게 곁순을 따줘야 돼. 그런데 이 곁순도 냄새를 맡아보면 신기하게 여기서 토마토 냄새가 난다니까. 자, 이거 한번 돌아가면서 냄새 한번 맡아봐봐.
좋아요.
이거 토마토 냄새라니까. 자, 예솔이도 맡아보고.
풀땡이 냄새 나는데 토마토 냄새 나는데?
풀 냄새 나는데요?
그니까요.
아, 나긴 하네. 쌤 나긴 해요. 아니야?
이게 냄새를 잘 맡아보면은 지난주에 봤던 것보다 훨씬 더 컸죠.
나긴 해요. 신기하다.
그쵸? 얘 보면 그냥 뽑으면은 안 된다고. 얘를 그냥 이렇게 뽑으면은 안 돼. 절대로 안 돼. 이 밑을 눌러줘야 돼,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쏙 빠져. 빠졌죠? 그럼 이 상태에서 호미로 땅을 파고 심어줄 거야. 얘는, 이 바질은 커도 이 상추처럼 이렇게 크는 채소가 아니야.
여상 친구들이다 보니까 사실은 좀 자립심을 갖고 진행하는 게 사실 그 포커스가 있어요. 어찌됐든 간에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사실 대학교를 진학을 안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 친구들이 저희 농장에 와서 취업을 할 수 있는 사실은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게 저희 바람이에요. 그래서 두 손으로 잘 심어보자.
넣고 흙으로 판 구멍을 메꿔주는 거야. 메꿔준 다음에 주변을 한번 이렇게 꾹 눌러줘야 돼.
여기, 여기. 응, 거기다 심어. 아니, 손 조심해, 손. 은경아, 선생님 줄게. 심어.
아, 좋아요. 이렇게 잘 크니까 완전 뿌듯하고 귀엽기도 하고 잘 컸으면 좋겠어요.
저희 학생들은 학습된 무기력에 많이 좀 젖어 있었어요. 나는 해도 안 될 거야 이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는 친구들이었는데 자기들이 다 심고 그걸 수확하고 그걸로 김치도 만들고 하면서 나도 할 수 있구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또 많이 있겠구나라고 긍정적으로 바뀌었어요.
우울감이나 불안함 이런 거에도 도움을 확실히 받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들 나중에 진로를 결정하는데도 이런 진로가 있다는 걸 알고 경험하고 하는 것도 큰 도움 될 것 같아요.